나겠지. 그리고 복습을, 자, 최고차항 계수가 A인 2차 함수지.
네. 네.
모든 실수에서 요 녀석의 높이가 요 2차 곡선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음.
fx의 대칭축이 x는 1이다. 이렇게 되면 fx는 ax제곱 맞지? 다음은 마이너스 2ax 맞지?
네. 네.
더하기 모르니까 c 이렇게 둘 수 있지, 그지? 그럼 f-x는 1차식이 나옵니다. 2ax 맞지?
네.
마이너스 2a 이렇게 돼서 얘는 2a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네. 네. 음.
여기에다가 절대값을 씌웠다는 말은 접어 올렸다는 소리거든. 요렇게 돼서 요게 1을 지나고 이게 a가 음수면 기울기가 2a가 이렇게 돼서 요 녀석을 접어 올리니까 요렇게 되겠지.
네. 네.
A가 양수면 얘가 이렇게 2a로 돼서, 그치?
네.
맞지?
네.
요걸 접어 올리니까 요렇게 그래프 모양은 똑같습니다.
네.
그런데 a의 최대값이지. 1로 가면 a가 음수기 때문에 1로 가야지 뭐 a가 기울기가 양수니까 더 큰 값이 나오겠지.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a는 양수일 때를 봐주면 돼요. 그죠?
음.
근데 여기 봐. 여기도 다 양수밖에 없잖아.
<laughs> 네.
예? 이제 요 그래프를 그립니다. 4분의 5. 5를 지나고요. 맞죠?
네.
이렇게 오는 그래프가 오겠죠.
음.
맞지?
네.
근데 우리는 1을 꼭지점으로 하고, 맞지?
네.
얘가 여기서 1에서 대칭이지.
음.
됐어요?
네.
그럼 요렇게 왔기 때문에
음.
여기에서 먼저 걸릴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음.
여기에서 먼저 걸리고 얘는 안 걸리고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네.
요렇게 되면 높이가 요거 높이보다는 맞잖아. 분홍색 높이보다는 파란색이 제일 밑에 있지.
네.
기울기도 제일 크죠. 그죠?
음.
맞잖아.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데?
네.
이 기울기가 2a일 때, 이 기울기가 2a일 때 이게 제일 크잖아.
네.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얘가 2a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요 녀석을 이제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지, 그지?
네.
그래서 요걸 미분을 합시다. 4x제곱 더하기 5를 미분하니까 8x 이렇게 되지.
네.
얘가 기울기가 2a 미안해.
네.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지.
네. 네.
X는 마이너스 4분의 a 이렇게 됩니까?
4분의 네.
그럼 요게 지금 마이너스 4분의 a 콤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얘를 여기다가 넣어. 4분의 a제곱 더하기 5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a 됐지?
네.
X 더하기 4분의 a 더하기 4a제곱 더하기 5 이렇게 나오죠.
네.
얘가 1,0을 지나죠.
네.
0을 넣고 여기다가 1을 넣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제곱 더하기 4a제곱 플러스 5 맞죠?
네. 네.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넘기면 4분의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5는 0, a제곱 더하기 8a 마이너스 20은 0, 10하고 2 어디 마이너스?
네. 2A 마이너스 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지.
네.
A는 얼마?
2, 네.
양수만 되겠지? 2. 그래서 요게 정답입니다. 그죠?
네.